많아서, 예, 음, 좀 이렇게 나누고 싶은데요.
어,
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그 첫 번째는 이제 그 시댁 식구들하고 이제 열한 명이 이제 베트남 여행을 갔다 왔었어요.
네. 음,
이제 갔다 오면서 이제 그 선물로 이제 기내 반입이 안 되는 물건이 있었는데 그걸 제가 모르고 그냥 들고서 그냥 그 세관에서 걸린 거예요. 선물할 거를.
음,
근데 그걸 하면서 이제 저희 신랑한테 그 상황이 물건을 빼앗기니까 되게 많이 이제 화가 난 거예요. 근데 그 상황에서 갑자기 제가 되게 이성적으로 어, 이렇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를 계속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어요. 그러니까 물건이 이게 세관에다 뺏겼는데 이 문제, 이 물건을 다시, 어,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이렇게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니까, 어, 그, 그때 이제 지혜를 주시는 게 그 세관대에 가서 그 인천공항으로 그냥 물건을 직접 보낼 수 있게 다시 한번 이제 얘기를 하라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막 스마트폰하고 이제 베트남어도 못하는데 가가지고 이제 그 통역을 막 파파고 찾아가지고 막 해가지고 그 직원한테 이 물건 세관에서 뺏겼는데 어, 너희들이 갖지 말고 인천공항으로 보내달라고 하니까 맨 처음에는 안 된다고 하다가 어느 직원이 갑자기 저를 보더니 어, 이렇게 저, 이렇게 파파고에 있는 걸 보는 거예요.
음, 음,
어떻게 써놨나 그랬더니 인천공항으로 보내주세요라고 하니까 갑자기 그 프런트에 있는 그 항공사 직원한테 전화하더니 어, 그 물건 가져간 거 그 인천공항으로 보내달라고 이렇게 전화를 막 하는 거예요, 갑자기.
음. 어,
그러더니 이제, 어, 그래서 <laughs> 그 선물을 주려고, 지인들한테 선물을 주려고 했던 물건이 갑자기, 어, 저기 그 항공사 쪽으로 가서 이제 그 포장을 해가지고 그냥 갑자기 이제 또 인천공항에 딱 도착하니까 그 물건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.
어,
그래서 막 식구들이 다 너무 다 놀래하는 거예요. 이 문제가 이렇게 해결됐다는 그 상황이 너무 깜짝 놀라서 어떻게 했냐고 그래서 아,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<laughs> 선물이라고 이렇게 얘기할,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, 해결이 됐는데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문제 해결을 하고 이제 집에 왔는데 이제 그날이 이제 수업 있는 날이었어요.
음, 음, 음.
수업이 있고, 그리고 이제 형, 그리고 나서 이제 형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듣고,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이제 오미정 간사님이 이제 그 기도를 해주셨는데, 제 안에 이제 무의식적인 그 이제 마음밭이 기경이 안 된 거를 제가 그 기도 시간에 이 손에 갈고리가 돼서 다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갈고리처럼 이렇게 기경을 하는 거예요.
네. 음, 음, 음,
그래서 그 그러면서 환상으로 제가 막 독수리가 돼서 막 그 하늘에 막 날아다니는데 너무너무 자유하게 날아다니는 거예요.
음.
근데 그런 날이 있고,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이 딱 돼서 그 기도가 다 기도를 하고 그 다음 날이 딱 됐는데, 제가 이제 그 인터넷으로 이제 장보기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뭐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이십만 원이 넘었는데, 어, 결제가 딱 끝나자마자 저희 신랑한테 딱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.
네.
결제 다 했냐고 그러더니 나보고 얼마 썼냐요? 그래서 아, 이십만 원 조금 넘는다고 하니까 갑자기 어, 카톡으로 뭘 딱 보냈는데 봤더니 로또 당첨 이십오만 원 딱 그러는 거예요.
그러면서 즉각 제가 쓴 만큼 바로 즉각적으로 이제 돈이 들어온 거예요.
어,
그래서 그러니까 예전에도 재정적으로 많이 도움을 받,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심을 많이 체험하긴 했지만 그, 그 무의식적인 그런 기도를 다 기경을 하고 나서 기도를 하니까 그 기도 응답이 너무나 즉각적으로 오는 걸 느끼게 해주시는 거예요.
어, 어, 이야.
그래서 그리고 나서는 그 말씀을 선포기도 하면 이게 그 느껴지는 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오감이 다 그냥 기도하는 느낌으로 이게 딱 진짜 이게 바로 상달될 것 같은, 보좌로 바로 상달될 것 같은 그런 그 마음이 딱 주시면서 어제도 막 기도하는데 막 하나님 임재가 너무 강해서 집에서 혼자 기도하는데도 너무 강해가지고 진짜 하나님의 오늘도 막 준비 찬양하고 하는데 막 눈물이 나고 하나님 너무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이걸 느끼고 나니까 어 막 그냥 진짜 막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예.
네, 자매님이 영이 많이 활성화된 것 같아요. 이 강의 듣고 계속적으로 입술로 고백하고 계속 몇 주 차로 계속 이렇게 같이 하면서 이 영이 활성화되니까 이런 응답들이 더 빨라지고 그리고 생각만 해도 그 일이 일어나고 지혜가 오고 이게 굉장히 많이 활성화됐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거든요.
네네. 네.
예. 그래서, 어, 이, 네네.
어, 네네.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기존 교회, 어, 교회에 있었을 때 가- 소소한 간증을 하면 저를 약간 좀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이렇게 기적들이 자연 일상인데 그런 것들을 되게 어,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약간 이렇게 안 좋은 시선으로 보니까 제가 말을 못했거든요, 사실은.
음. 네네.
근데 여기 와서 이제 막 기도하면서 이렇게 활성화도 되고, 그다음에 이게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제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, 마음이.
음, 음.
영이 또 자유로워지고 활성화되고.
그쵸. 네.
그래서 어, 그 되게 많이 지금 좋아진 상태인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계속 해방이 되고 활성화되니까 더 많은 이제 간증들도 많이 나올 거예요. 활성화되면 될수록. 네. 할렐루야.
네네.
자매님 축복합니다.